제가 음, 안내
지금까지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하지 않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전 술, 담배 안 합니다.
아, 그거 아니네요. 어. 근데 저는 술, 담배 안 하니까 아무 상관없네요. 근데 이백 명이면, 어, 네. 아, 그거는 쇼트 동영상에서 많이 올렸던 거예요. 백오십까지 쇼트 동영상에서
이백, 이백.
이백, 아, 잉잉. 아, 그래도 많이 올리고 있어요. 잉잉. 어, 공유, 공유 많이 해주세요. 그러게요. 우쭈, 파이팅, 파이팅. 공유, 공유 많이 해줘야 돼. 어, 네, 내일, 내일, 내일부터는 더, 오늘보다 더 따뜻하게 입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건강관리.
맞아요. 어,
건강관리.
내일은 또, 내일, 내일부터 강추위 시작 들어간다고 하는데, 그럴 것 같아요. 잘 때도 따뜻하게 자야 될 것 같고. 아, 감기, 감기 조심해요. 고, 조, 어, 그냥 감기도 조심해주시고. 오, 예. 새벽은 더 추우니까 뭐. 음, 어, 예. 음, 어,
이거 입고 쇼 이렇게 한다고.
어. 쇼트, 아, 맞다. 쇼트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아니, 이런 거.
아유, 그 꼭.
음, 난 요게 쇼트에서 구- 어, 제가 하는 거거든요. 일 분짜리. 어, 요거 만약에 방송 안 하게 되면 쉬는 날에도 이렇게 꾸준히 꾸준히 하고 있어요. 어, 네, 내일 봬요. 바바. 어, 최고. 네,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제 저, 예, 그래서 저, 아, 그게요? 아, 제가 하다 보면 넘기죠. 이게, 오타, 오타. 어, 끄, 이거 끄지 말래? 이거 엄마 핸드폰이어서 그런데. 어, 응.
아, 이건 엄마.
엄마 핸드폰이에요. 그 방금 전에 한 거.
다른 거 볼게.
저, 어, 음, 뭐지? 어, 진짜, 그, 혹시, 음, 어, 고맙습니다. 오, 예. 어, 경계선은 저 진짜 재밌는 춤 하나 올린 거 있는데. 오, 예. 경계선 진행장애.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할 때 저 춤 나온 거 있어요? 춘 적도 있어요. 네, 파이팅! 오, 이거는, 연, 연, 마, 요거,
이건 또 올려도
먹는 것도 이렇게 하고 같이 먹는. 냠냠. 항상 옷이 똑같지 않고 맨날 맨날 다르게 입어요.
패션.
패션. 어, 냠냠. 이게, 어, 저, 오케이. 이것도 최신의 그 유행 맞춰서, 예.
검은
음흠. 어, 파이팅. 네. 오, 예. 음. 아파트, 아파트 최근에 나온, 나온 지 별로 안 됐대요. 그때 저도 따라해서 아파트 춤 한번, 그건 안 췄는데, 음, 어, 그래도 뭐 그런 거 저 따라, 유행, 유행 엄청 따라하는 거 좋아해요. Good, good. 저도 good, good, good. 그래도 많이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Oh yeah. 음,
이런 것도 했어.
음,
며칠 전에. 그리고
어. 아, 오징어 라면 할 때 요것도 해봤어요. 이거 오징어 라면. 네, 제가 이런 거. 네, 자, 한번. 네, 또 봬요. 내일, 내일 또 와요. 내일 봬요. 저도 오늘 일찍 자야죠, 이제. 바이바이.
할 일이 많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기, 형도 내일 봬요. 바이바이. 이제 꾸준히 꾸준히 할게요. 짧게 짧게라도, 음, 사람들 많이 있으면 오래 하고, 어, 없으면 음, 빨리 하고 가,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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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보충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자, 조심히 일 다녀오세요.